후쿠시마 핵사고 난 다음에 그 영향을 우리 국민이 받을까 안 받을까 전 세계 의학계에서 결론을 내놨더라고요. 아무리 적은 양의 방사능이더라도 인체에 피해를 준다라는 게 의학적 결론입니다. 그리고 그 피해는 피폭량에 비례한다라는 게 결론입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아주 걱정되는 거는 일본에서 오염된 수산물들이 우리나라에 수입되고 있다는 거죠. 주로 이제 명태류, 그 다음에 고등어, 이것들을 가끔 측정을 해보면 방사능이 나와요. 세슘이 나옵니다. 암 발생할 확률이 커집니다. 그래서 저는 대한민국의 의사 중에 한 명으로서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방사능에 오염된 음식을 먹는 거는 위험한 일입니다. 명태류는 우리나라에서 안 잡힙니다. 그리고 고등어는 일본에서 들여오고 있는 수산물 중에서 제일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고등어 역시 제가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 수산물을 좀 안 먹는 게 안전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Weil's um unsere Zukunft geht. Für dich und mich im All entsteht. Strahlen, Tod und Mutation.
제가 명태를 좋아하는데요.
예.
명태 중국에서 오는 것도 많지 않아요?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에 있는 생태, 살아있는 생태, 그거는 모두 일본산입니다. 거의 모두. 그리고 동태는 다 러시아산입니다. 그러나 일본 앞바다와 러시아 바다는 통해 있습니다. 그래서 동태에도 재보면 세슘이 나옵니다.
근데 일본 바다하고 한국 바다는 어차피 통해 있는데.
그렇죠. 그런데 이제 해류 방향이 러시아 쪽으로 해서 미국 쪽으로 해서 이렇게 돌고 있기 때문에 다행히 지금 등잔 밑이 어둡습니다.
음, 음.
근데 5년이나 10년 지나면 어떻게 될지 잘 모르는 거죠. 그때는 재봐야 하는 겁니다. 아직은 괜찮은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